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네, 이틀간 제가 또 결방을 했어요. 저 아시죠? 저 이틀간 김장했는데, 오늘은 아침에 영하 5도에 저희 집은 정말 어제까지 잘했다 싶었습니다. 정말 추워요. 아주 춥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아침 10시에 포장을 하고 들어왔는데 그럴 때도 하우스 안에인데도 3도예요. 얼마나 추웠는지요. 예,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제 옷깃을 여미고 목에는 우리 스카프 하나씩 두르는 계절이 돌아왔어요. 목 관리 잘 하시고요. 또 감기 안 걸리게 또 조심 또 조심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틀간 쉬고 김장 다 마무리하고 오늘은 해가 쨍쨍 있어요. 이 시간에 제가 영상 준비합니다. 물론 올라가는 시간은 저녁 7시고요. 예, 많이들 김장하셨죠? 또 요번 주에도 또 많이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또 요번 토일 많이 안 추웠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다들 맛있게 맛있게 김장하시기 바래요. 예, 이쁜화분 오늘 시작해 볼게요. 예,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는 이런 구성을 해봤어요. 두 아이는 흑이랑입니다. 요거는 다인이에요. 요런 모습들. 요것도 주물럭분이죠. 요거 18,000원이에요. 요것도 18,000원. 요런 분들 너무나 너무나 괜찮죠? 이쁘죠? 또 물 쏟을 뻔했어요. <laughs> 예, 요런 아이 두 개와 여기 흑이랑 아이 요렇게 두 개입니다. 작은 거. 요거는 14,500원. 요것도 아주 이쁘죠? 예, 이거 두 개가 다 이렇게 다 유약 안 발라져 있는 그대로의 상품. 예, 이쁘죠? 건강합니다. 요거 세트 사이즈 볼게요. 요렇게 하면 7.5cm, 여기도 7.5cm 나옵니다. 동글동글, 예, 8cm 높이는 여기서 대표적으로 하나 또 볼게요. 7cm예요. 7에서 높이는 7.5cm, 예, 7.5 정도 나옵니다. 요거 14,500원 두 개 하니까 29,000원. 요거 18,000원 두 개 36,000원. 예, 65,000원이에요. 토탈 65,000원인데 요 아이도 20% 세일 드려요. 세일 드리니까 얼마냐? 52,000원입니다. 52,000원에 요렇게 예쁜 주물럭분들, 예쁜 아이들 데려가세요. 1번 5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번이에요. 2번도 요런 세트예요. 요 두 녀석 요렇게 예쁘게 요런 두 녀석 있고요. 또 이쁘죠? 가벼워요. 가볍고 요것도 속파기분 같아, 그죠? 요런 주물럭 요렇게 속파기분 같아요. 요런 거 아이들 너무 이뻐요. 요렇게 요거 두 녀석 빨간 컵 파란 컵 요렇게 꽃은 엉겅퀴 꽃이 아닌가 요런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이렇게 예쁘게 해서 네, 7cm 높이도 7.5, 여기는 7cm 하나씩 톡톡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 예, 요거 조금 작아요. 7cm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높이 7cm, 요거는 7.5가 넘는 높이, 키가 7.5, 네, 7.5cm 요렇습니다. 파란 꽃, 빨간 꽃. 여기도 요렇게 세트 4개예요. 65,000원, 20% 해서 2번도 52,000원 보내드립니다. 3번이에요. 우리 3번. 예, 똑같은 세트 구성입니다. 요렇게 빨간색 이렇게 꽃 3송이, 여기는 4송이, 요런 아이들 흑이랑은 14,500원이라 그랬습니다. 요렇게. 아이고, 꽃도 예뻐요. 5송이씩 있습니다. 요 뒷모습 하나씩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3번이 쏙 빠졌군요. <laughs> 요것도 요 아이예요. 요런 모습. 다리 3개, 안에도 이렇게 꼭 개당 18,000원. 깜찍입니다. 요런데요. 요거 아주 포인트 드는데 참 예쁘죠. 요 아이도 65,000원 세트 52,000원. 20% 할인가요? 7.5cm. 여기도 7.5에 우리 높이는 7.5에서 8cm입니다. 예, 여기도 6.5cm, 여기도 6.5에 이렇게 8cm 나오죠. 요게 요렇게 4개 세트 할인해서 52,000원, 13,000원이 할인가예요. 그러니까 20% 하니까. 그래서 52,000원 보내드립니다. 4번이에요. 우리 4번 또 여긴 조금 큰 아이입니다. 이렇게 좀 큰 아이 이렇게 생겼어요. 살짝 타원형으로 이렇게 예쁘게. 여기는 큰 고목나무예요. 나무꽃이 이렇게 나무에 꽃이 피어 있습니다. 여긴 핑크 살짝, 여기도 이렇게 손으로 조물조물 이렇게 만들어졌고, 이런 사이즈. 요거는 31,000원. 요건 색상이 또 이런 색상이에요. 바탕은 핑크 요런 거 요렇게 이쁘죠? 네, 이뻐요. 요런 아이들 식재 한번 해보세요. 15.5cm. 이거는 요렇게 꽃하고 같이 하면 12cm 되고, 폭 내경이 9.5, 여기도 14cm, 높이는 11cm 나옵니다. 앞에 재면 더 높아요. 16.5예요. 요렇게 11cm. 우리 옆에는 10cm, 우리 꽃 있는데 오면 뭐 한 12.5cm 요러고 나옵니다. 이렇게 12cm 되죠? 네, 31,000원, 31,000원. 4번. 그러면 62,000원인데 요거는 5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섯 번째예요. 여기는 꽃이 다 노란색으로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꽃 모양은 같아요. 꽃 모양은 같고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푸른색, 연푸른색이고요. 여기는 흰색에 가까운 꽃 색상은 자연 그 흙 색깔 같아요. 아주 이쁩니다. 16, 16에 11cm, 뭐 낮은 데 오면은 9.5cm, 여기는 10.5cm 이렇게 나오죠. 여기도 10.5cm에 16 살짝 넘습니다. 이런 모습 우리 앞에서 재면 12.5cm, 11.5cm 살짝 크기가 여기 작죠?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예쁜 노란색으로 쫙 되어 있는 아이죠. 5번입니다. 이것도 할인해서 62,000원에서 7,000원 할인 55,000원 보내드려요. 여섯 번째예요. 우리 여섯 번째는 6개가 나왔습니다. 여섯 아이가 출동을 했고 가격은 요거는 달래분이에요. 요거 10,000원씩입니다. 요런 밑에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죠? 여기 아주 독특한 받침인 것 같아요. 다리가 이렇게 돼 있고요. 포도송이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포도송이 요 아이가 있고 핑크로 넣었어요. 꽃이에요. 이런 모습입니다. 요거는 뭐라고 써? 달래. <laughs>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만들어진 사각입니다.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하니까 11cm가 넉넉합니다. 11cm 넉넉하고 딱 10cm, 우리 높이 9cm, 이렇게 9cm 나오고요. 우리 뒤에 아이는 아시죠? 해령공방 요런 거 요렇게 해서 다리 3개 8,000원. 아주 아주 좋은 그런 사이즈들. 여기서 이거는 빨간색인데 보석이 반짝반짝. 예, 10.7cm에 정확한 건 10.7에 높이 13cm. 여기도 13 나옵니다. 요 뒤 아이들은 8,000원이에요. 그래서 3824 24,000원. 요 앞에는 만원씩 3개 3만원. 우리 여섯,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건 6개에 54,000원에서 4,000원 떼어내고 6개 5만원에 보내드려요. 요것도 아주 괜찮죠? 6번 5만원 6개 보내드립니다. 7번이에요. 7번 요 아이도 네, 요런 꽃을 조롱조롱 달려 있습니다. 요 아이도 달래분에서 만원짜리. 여기 노란색, 노란색과 보라색, 여기는 파란색, 흰색과 파란색 만원이네요. 이렇게 3만원 하고 여기 뒤에도 이렇게 보셨죠? 좀 전에 8,000원 했던 파란색, 노란색, 여기는 이런 주황색이에요. 이 아이를 여기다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쪼로록 3개, 3개, 6개 이렇게 하면 54,000원 세트라 그랬죠? 11cm, 여기는 9.5cm. 우리 대표로 이 아이 또 이렇게 11에 높이 13 살짝 넘어요. 13 살짝 넘는 거. 요거는 12.5cm, 요거는 13cm 나오고요. 파란색 살짝 작아요. 또 파란색 조금씩 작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파란색도 11cm예요. 높이는 9에서 9.5cm. 네, 24,000원 뒤에 3개, 만원 3개, 3만원. 그래서 54,000원, 4,000원 떡 떼어내고 7번도 5만원에 보내드립니다. 8번입니다. 8번 우리 수목분이에요. 8번 수목분. 요것도 몽땅 다 나왔습니다. 10개예요. 6,000원짜리 10개 다 모아서 다 털어서 나온 아이들. 그래서 요 아이들도 오늘 10개에 얼마에 드리느냐, 10개면 6만원이에요. 6만원인데 요 사이즈 다 8번 5만원에 10개 갑니다. 그러면 하나에 5,000원씩이에요. 7.5cm 나오죠. 약간 크기는 다를 수 있어요. 여기도 7.5 넉넉한 사이즈, 여기도 8cm, 우리 높이 7.5 거의 8cm, 8cm, 요거는 7.5cm예요. 우리 뒤에 보라색을 한번 보면 예, 이렇습니다. 7.5cm에 이렇게 하면 7cm, 높이는 8.5 가깝습니다. 요거 6,000원씩 6개, 그러면 6만원인데 요거를 떨었어요. 여기 다예요. 몽땅 달아서 10개에 5만원, 만원이 할인된, 6만원에서 만원 할인된 가격 8번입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쭉 해서 만원 할인 5만원 보내드려요. 아홉 번째예요. 9번입니다. 요건 수키공방. 요 아이는 한 개에 너무 가성비 좋죠. 8,000원이에요. 한 개에 8,000원 하는 요런 아이입니다. 요것도 유약은 발라지지 않았어요. 유약은 발라지지 않고 수키라고 딱 찍혀있고 요런 모습입니다. 멋있죠? 요 아이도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하면 9.5cm, 우리 높이는 10cm 나옵니다. 이렇게 9.5에 10cm 요런 색상, 또 요런 커피, 요거는 코코아색, 뭐 이렇죠? <laughs> 8,000원. 네, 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9.5에 10cm 살짝 넘고 10.5는 안 돼요. 10.5는 안 되고 10cm 살짝 넘는데 8,000원씩 4개 32,000원. 요렇게 동그란 분이에요. 동글동글한 요런 겁니다. 32,000원. 요거 택비 없이 갈게요. 32,000원인데 택비 없이 4개 9번입니다. 32,000원 보내드려요. 10번입니다. 우리 10번은 사각분이에요. 아까는 원형이었죠. 여기는 이제 사각분입니다. 요런 색상, 커피 색깔, 예, 요런 색상, 브라운 색깔 너무 이쁘죠. 코코아 색상도 같고 요런 모습이에요. 요거 사이즈 볼게요. 이거는 네, 9.5 넉넉하고요. 여기도 9.5cm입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까실까실 유약 없어요.
건강한 아이. 요거 색상 두 개와 요런 그린입니다. 그린색 두 개. 가격은 8,000원. 네. 여기도 9.7 정도, 9.5cm, 높이 10cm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두 개. 가격 8,000원씩. 요 10.5cm, 10.5, 여기도 10.5, 10.5cm 나옵니다. 요 다리 한번 보실래요? 여기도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 꼭꼭 찍었습니다. 그죠? 요렇게 <laughs> 이뻐요. 요런 데까지 세심하게 만들어진 요런 아이는 8,000원, 32,000원. 네, 4개에 32,000원에 택비 없이, 아, 택비가 선물이에요. 택비 없이 보내드립니다. 11번이에요. 우리 11번, 요거 11번은 손물레입니다. 우리 손물랩은 네, 없어졌지요. 내가 건강상 문제로 네, 문을 닫은 우리 손물레분입니다. 요런 아이예요. 사각형 33,000원. 또 여기도 요런 색상, 그린 색상, 네, 요렇게 해서 33,000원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아주 예쁘고 사각이라 높이도 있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13.5cm, 12cm, 높이 12.5, 여기도 12.5 나오죠. 여기도 13입니다. 이렇게 해서 33,000원 두 개 66,000원이에요. 근데 6,000원 깎아 드릴게요. 60,000원에 갑니다. 6,000원 할인됐죠? 요거 18,000원. 요런 보라, 하늘, 연하늘빛 꽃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입니다. 요거는 18,000원. 요렇게 13cm 넉넉하고 높이도 13 나오죠? 요렇게 세트로 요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럼 18,000원과 6,000원, 24,000원이 할인된 가격 11번. 요거는 60,000원 보내드립니다. 12번입니다. 이거 서연인데요. 이 아이들은 이제 진짜 없죠. 자리 빼기 하는 아이들이에요. 요거 7,000원이에요. 요렇게 7,000원짜리가 볼 수 있을까요? 없죠. 다리 아주 시원하게 높이도 되어 있는 요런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 11.5cm, 여기 16 살짝 넘습니다. 여기도 요렇게 16cm 넘고요. 요거는 조금 작죠? 15cm예요. 또 여기도 11.5cm에 16입니다. 요 아이는 7,000원씩 28,000원. 28,000원. 원래 30,000원 이하는 택배가 안 됐었죠. 근데 요거 이제 한 세트 있으니까 떨이밀어 드리는 거라 28,000원에 택비도 없이 <laughs> 보내드립니다. 28,000원 기가 막히죠? 얼른 내려가세요. 한 세트 있습니다. 12번 28,000원 택비 없이 갑니다.
13번이에요. 우리 13번은 서연에서 이런 아이입니다. 위에가 프릴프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아이고 가격은 14,000원. 요것도 한 세트 있습니다. 14,000원 3개 가격 3, 42, 42,000원이죠. 18.5cm. 우리 내경은 15cm 정도. 우리 높이 13. 요로 13 나옵니다. 요 아이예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3개 14,000원 3개 42,000원. 요 하나는 선물이에요. 3 플러스 1로 가죠. 3 플러스 1로 가는 거 요것도 이제 한 세트 남아서 3 플러스 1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4개에 42,000원 보내드릴게요. 14번 민공방입니다. 14번 요거는 요렇게 24,000원 두 개예요. 요런 분 아시죠? 여기도 이렇습니다. 또 여기는 큼지막한 아이, 요거는 44,000원 하는 아이예요. 44,000원. 요렇게 밑에가 요렇게 생김입니다. 그린색이죠? 사이즈 볼게요. 우리 44,000원 하는 아가는 16.5, 여기는 15.5가 살짝 넘는 높이도 13.5cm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분홍색이에요. 분홍색에 하늘빛 꽃송이 13, 여기도 11.5cm. 또 여기는 빨간 꽃에 또 하늘빛이에요. 여기 블랙에 하늘빛, 여기도 13.5cm, 12cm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10cm, 이렇게 13.5, 여기도 10cm예요. 그러면은 24,000원 두 개, 48,000원과 44,000원, 92,000원입니다. 92,000원에서 얼마가 할인이 되느냐? 네, 오늘 할인 빡 해드릴게요. 예, 얼마? 15,000원 할인가. 15,000원 할인하면 77,000원입니다. 92,000원에서 15,000원 뚝 떼어낸 가격. 요렇게 세 개를 큰 아이도 심을 수 있고요. 작은 아이들도 심을 수 있는 이런 세트에 14번 민공방 77,000원 보내드립니다. 15번이에요. 15번 또 이렇게 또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마차, 네, 빨간 꽃, 파란 꽃, 이렇게 마차 그린색이에요. 그래서 두 개와 여기도 큼지막한 황금꽃 이렇게 좋죠? 요거는 32,000원입니다. 32,000원. 요런 바탕 다리 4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24,000원, 48,000원, 32,000원 딱 80,000원 세트. 예, 11.5cm. 여기도 11 넉넉해요. 11이 넉넉한 아이. 또 여기도 있습니다. 11cm. 여기도 12cm 가까운 요 아가예요. 11cm 나옵니다. 여기도 11cm 정도 되죠? 우리 큰 거 17, 32,000원, 15.5cm. 이렇게 하니까 12.5, 13은 살짝 안 돼요. 13은 안 되는 사이즈.
요 아이가 합치면 8만원. 예, 요건 만원 툭 잘라 볼게요. 만원 툭 잘라서 요 세 개에 7만원. 요것도 아주 득템이죠. 15번 7만원 보내드립니다. 16번이에요. 아유, 예뻐라 예뻐라 예뻐라. 네, 여기 꽃이에요. 꽃 이렇게 소복하게 이렇게 꽃바구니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기는 분홍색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요 아이는 24,000원 두 개. 요 아이예요. 요거 44,000원입니다. 요런 모습 자전거, 그죠? 자전거에 꽃바구니가 이렇게 돼 있고요. 색상이 아주 그레이 색상으로 고급집니다. 요런 아이들, 네, 너무 이쁘죠? 깊이도 쑥 들어갑니다. 44,000원. 사이즈 한번 볼게요. 44,000원 아가 17cm, 요것도 15cm 나오면서 높이 15cm예요. 요거 24,000원. 네, 12, 여기도 12, 높이 10.5. 또 여기도 거의 11.5cm, 12는 안 되고요. 여기도 11cm입니다. 요런 바구니예요. 요 두 개 해서 이렇게 세 개 세트 묶음 하니까 24,000원 두 개죠. 44,000원이에요. 이렇게 하면 92,000원. 똑같이 이 아이는 77,000원, 15,000원 할인이죠. 15,000원 할인한 가격 77,000원에 보내드릴게요. 17번이에요. 17번은 이 아이가 딱 한 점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리본으로 꽃다발을 아주 풍성하게 만들었는데 요 색상이 참 오묘합니다. 어떠세요? 그쵸? 이렇게 하늘빛도 돌고 오묘하면서 다리도 이렇게 독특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은 같습니다. 44,000원이에요. 44,000원에 이런 모습. 그래서 요거는 4,000원 잘라내고 40,000원에 드려요. 40,000원에 택비 없이 예쁘게 보내드릴게요. 꽃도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입니다. 17번이에요. 17.5cm. 요렇게도 15.5, 16은 살짝 안 됩니다. 네, 높이에요. 15cm 나오네요. 요 색상이 정말 예뻐서 요렇게 예쁩니다. 44,000원인데 4,000원 툭 떼어내고 요 아이 40,000원 17번입니다. 18번입니다. 요건 서연이죠. 요 아이도 네, 요렇게 꽃그림이 다 있는, 네, 요 아이도 14,000원이에요. 요런 거 14,000원. 요것도 3 플러스 1로 갈게요. 그러면 3개, 3, 4, 12, 3, 42,000원에 14,000원. 아, 선물입니다. 덤이죠. 11cm 살짝 넘고요. 여기도 11.5cm 나옵니다. 요 우리 보라색 11이에요. 우리 파란색 12.5cm. 요건 12.5가 살짝 안 되고 12cm, 여기도 12.5 정도 됩니다. 그래서 노란색, 보라색, 빨간색, 파란색 4개예요.
이 아이도 하나는 선물 18번 3 플러스 1로 가는 거 42,000원 역시 택비 없이 보내드릴게요. 19번이에요. 19번 롱분입니다. 네, 롱분. 오늘도 3 플러스 1로 가는, 네, 파란색, 빨강, 보라, 노란색 요렇습니다. 허리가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아이예요. 흰색 바탕에 요런 꽃줄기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요것도 3 플러스 1로 42,000원 택비 없이 가는 거. 예, 10cm 높이 17.5 살짝 부족해요. 요는 17이 좀 안 돼요. 16.5cm, 여기 17이 살짝 부족한 아이들. 예, 세트. 요것도 10cm 나옵니다. 요런 아이예요. 꽃줄기, 꽃과 함께 줄기예요. 잎 요렇게 예쁘게 늘어진 아이들이죠. 요런 꽃병 같은 롱분입니다. 19번이에요. 이것도 3 플러스 1로 가는 가격 42,000원 택비 없이 보내드릴게요. 20번 오늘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 요렇게, 네, 요건 꽃병이 요렇게 보이죠? 밑에 꽃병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파란 꽃병, 노란 꽃병, 빨간 꽃병, 보라색 꽃병인데 위에 꽂힌 애는 노란 꽃, 파란 꽃, 보라꽃, 빨간 꽃으로 돼 있어요. 요것도 요렇게 라인이 목에서 쏙 들어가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 아까는 허리가 들어갔다면 얘는 목에서 요렇게 돼 있죠. 9.5cm, 17.5cm. 또 여기서 요거 좀 큰 아이가 있네요. 빨간색이 커요. 9cm에서 이렇게 17.5가 살짝 넘습니다. 저 제일 큰 것 같아요. 빨간이 17cm, 이것도 17.5 정도 됩니다. 요것도 가격은 14,000원이에요. 14,000원에 3개 가격 하나 둘 셋 42,000원 플러스 1. 그러니까 <laughs> 42,000원 플러스 14,000원 이렇게 되는 거죠. 1이 아니라. 예, 그래서 3 플러스 1로 20번도 42,000원에 택비는 안 받습니다. 20번 42,000원 데려가세요. 오늘 쌀쌀한 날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찍다 보니까 다리가 썰렁해요. 저 춥습니다. 네, 오늘도 저녁에 따뜻하게 맛있는 음식 해 드시고요. 네, 절대 바깥에 나가실 때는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목에 스카프 꼭 두르세요. 체온은 안 떨어져야 되니까. 예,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오늘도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 내일 이쁜화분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